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봅니다. 에스라 6장 13절부터 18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에스라 6장 13절부터 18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다리오 왕의 조서가 내림에 강 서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 동료들이 신속히 준행한지라.
유다 사람의 장로들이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의 권면함으로 인하여 전 건축할 일이 형통한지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명령과 바사왕 고레스와 다리오와 아닥사스다의 조서를 좇아 전을 건축하며 피력하되,
다리오 왕 6년 아달월 3일에 전을 피력하니라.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기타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즐거이 하나님의 전 봉헌식을 행하니,
하나님의 전 봉헌식에 행할 때에 수소 100과 수양 200과 어린 양 400을 드리고 또 이스라엘 지파의 수를 따라 수염소 12로 이스라엘 전체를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고.
제사장을 그 분반대로 레위 사람을 그 반차대로 세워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하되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하게 하니라. 아멘.
아멘. 예, 오늘은 이 성전 재건을 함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말씀합니다. 그것은 학개서에 기록되어 있는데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해라. 그러면 이 성전의 영광이 그전 솔로몬의 영광보다 갑절이라 더하리라. 그리고 두 번째로는 주님 말씀을 하십니다. 그게 뭐냐 하면 너희가 이 성전을 건축하면 쉽게 말하면 동서남북 사방에서 하나님께서 재물의 복도 주시고 건강의 복도 주시고, 그래서 뭐냐면 예루살렘에 노인들이 앉아서 쉼을 얻게, 노인들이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쉴 수 있다라는 얘기는 요새로 말하면 무슨 말이냐면, 야, 이 노후가 다 되졌다 이 정도예요. 야, 병이 들어서 죽는 일이 없고 하나님의 징계가 없고 심판이 없는 이 축복을 약속해. 이게 이제 성전 건축의 축복이에요. 이 놀라운 역사가 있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그러한 은혜와 복을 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이제 신약에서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성전이 두 개라는, 성전이 두 개. 첫째 성전은 뭐냐면 우리 몸이 성전이라. 우리 몸이.
예. 그래서 우리 몸이 성전이라. 왜? 우리 몸에 성령님이 거하시니까. 구약에서는 하나님께서 주의 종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해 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령을 선지자들에게 주셔서 일을 해갔어요, 주로. 그러니까 백성들에게는 성령이 없고 그냥 하나님 말씀 쫓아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데 신약에서는 오늘날은 우리 모든 믿는 사람에게 성령님이 임하셔서 인치셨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너희 속에 계시는 줄 알지 못하느냐. 너는 너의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사신 것이 되었으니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니라. 그래서 우리 속에 성령님이 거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성령이 거하는 성전이 되었다. 그래서 우리가 뭐냐 하면 어제 우리 오후 예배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 하나님의 이 인품, 인격, 이 9가지의 성품을 우리가 열심히 애쓰고 노력을 해야 된다. 왜? 내 몸 우리가 우리 게 아니고 누구 거니까? 하나님 거니까. 우리 속에 이 구약의 성전이 누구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 거예요? 하나님 거예요? 하나님 거잖아요. 그걸 건축하는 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축을 했는데 그거는 하나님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고 살아가는데 우리가 내 몸이 내 게 아니고 하나님 거란 말이에요. 예수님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몸이 성전이다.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 비해서 구약 백성들에 비해서 갑절의 복보다 더 큰 복을 우리가 받고 사는 거죠. 우리가 성령 안에 있고 하나님이 우리를 성전이라 그러셨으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교회가 성전인 거예요. 그래서 이 고린도전서 3장에 보면 너는 하나님의 교회를 더럽히지 마라. 하나님의 교회를 더럽히면 하나님이 너희를 멸하시리라. 그런데 오늘날 보면 이 많은 사람들이 교회 그걸 몰라가지고 믿음도 없고 또 그다음에 막 그냥 예수 믿는다, 예수님 믿는다 그러면서도 인격적으로 변화되어지지 않고 막 그러니까 교회에서 막 소리 지르고 막 싸우고 뭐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뭐 내가 어떠냐 하면서 막 그냥 소리를 막 지른다면 그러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무서워하지 않는 거예요. 어떤 부모들은 뭐냐 하면 결혼하면서 애를 놓으면서 약속을 해요. 우리 절대로 애들 앞에서는 싸우지 말자. 왜 그러는 거예요? 이게 부모의 모습이란 거잖아요. 응? 애들한테 안 좋은 모습 보여주면 안 된다.
그 부모에게 싸우는 모습 보여주면 애들도 거기에 엄청난 인격적인 형성에 문제가 생기고 여러 가지 있으니까 싸울 때는 우리 학교 운동장으로 가자. 아니면 뒷산으로 올라가자. 그러면 애들을 위해서도 그렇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속에 뭐 누가 계시는데, 하나님이 계시는데 그거 막 자제 못해가지고 막 니 잘났니 내 잘났니 막 회의, 교회에서 회의를 하면서 싸우고 또 그다음에 둘이 의견이 충돌해서 싸우고, 이거는 막 그냥 하나님을 쉽게 말하면 이런 강대상에서 이런 표현에서 죄송합니다만 개무시하는 거예요. 예. 구원받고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알면 우리가 아무리 막 그냥 의견이 안 맞고 충돌하고 뭐가 이렇고 이렇고 이래도 자제할 줄 알아야 그것이 사람이지. 그게 뭐냐면 막 개가 화가 나가지고 막 지나가는 사람들, 낯선 사람들 막 짖고 막 쫓아가고 막 물라고 하다가도 주인이 소리를 버럭 지르면서 이리 와 그러면 그 사나운 개가 조용하게 있잖아요. 안 물고. 그럼 우리 속에 성령이 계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 그러면 쉽게 말하면 그런 사나운 짐승 개보다도 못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이 거룩하다. 그걸 모르니까 그 어딥니까? 그 성경에 보면 사무엘 시대 있잖아요. 그죠? 사무엘 시대. 그 사무엘 시대에 엘리 제사장이 있어요. 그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이 이 성전에 보면 성전만 있는 게 아니고 막 이 중간에 중간에 이렇게 막 이렇게 방들도 많고 건물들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헌금 드리고 나면 곡식도 쌓아놔야 될 때가 있고, 그다음에 뭐 헌금 드렸던 것도 해놔야 될 때가 있고 여러 가지 있단 말이에요. 그다음에 제사장들이 또 와서 쉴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거기서 사무 봐야 되는 공간도 있고 뭐 이렇단 말이에요. 그런데 거기서 이렇게 막 그냥 레위인들하고 나쁜 짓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자식들을 버렸단 말이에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 예배당 안에만 성전이 아니고 그 바깥의 뜰까지, 오늘날로 우리로 얘기하면 뭐 하다못해서 2층 3층에는 우리 교육관도 없고 장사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2층 3층까지도 전부 다가 하나님의 성전이라 그러는 거예요. 마당까지도, 건물뿐만 아니라 마당까지도 성전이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막 두 번씩이잖아요. 사역 시작할 때, 그 다음에 사역 끝날 때 막 성전에 들어가서 채찍을 가지고 막 둘러 엎고 막 하는 게 그 예배당 안이 아니고 마당도 예를 들면 우리가 옛날에 시골에서 집을 보면 앞마당이 있고 바깥 마당이 있고 그 다음에 대문 바깥에 또 있잖아요. 쉽게 말하면 대문 바깥이 대문 바깥. 그러니까 대문 들어오기 전 그 동네 길 있잖아요. 그 동네 앞에 길. 그 길에 거기서 사람들이 장사한 거거든요. 유대인 그 이방인의 뜰에서 그 바깥에서. 근데 거기에서 뭐 예수님 막 다 둘러 엎으시고 하나님의 성전을 어떻게 이렇게 장사하는 걸로 만드냐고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전의 범위가 좁은 게 아니고 우리는 막 성전의 범위를 좁게 얘기하잖아. 막. 그러니까 그게 왜 그러냐면 죄 짓고 타락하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도 성전이다 그러면 요새가 무슨 구약이냐 막 이러면 하잖아요. 그러니까 구약 성전만 성전이다. 이런 성전의 범위를 막 자꾸 좁게 만들. 예수는 이렇게 넓혀놨는데, 근데 이 좁게 만드는 거는 하나님 앞에서 죄짓게 하기 위한 사단의 전략 중에 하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성전을 건축해 가지고 하나님께서 사방에 온 세상 사방에 돈이 넘쳐 들어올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을 받을 것이고 이 성전을 재건함으로 말미암아 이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솔로몬의 영광보다 더 클 것이고 너희들에게 복을 주시겠다 하신 것들이 오늘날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도 보면 하나님께서 로마서, 그 다음에 에베소서 또 이렇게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의 교회를 통하여 우리 성도들의 우리의 삶에 풍족한 은혜와 복을 주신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예배를 드리면서 믿음으로 은혜를 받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짐을 깨닫는 우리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성전이 완공이 됐는데 오늘 본문 말씀은 그래요. 다리오 왕의 조서로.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열심을 내려고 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다 도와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핑계를 대니까 못하는 거예요. 14년 동안 저 밑에 보면, 저 밑에 한번 보세요. 예, 여기 그 BC 536년에 기초석을 놓았는데 이방인들의 방해로 14년 동안 공사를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고 저 이방인들이 관료들을 매수해가지고 법관들을 매수해가지고 우리 막 건축하게 못하게 했다 하고 그냥 마음이 이렇게 줄어들고 마음이 낮아지니까 그다음 그들이 아닥사스다 왕에게 조서를 올려가지고는 막 이렇게 해가지고는 하나님의 성전을 못 짓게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14년을 못 지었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똑같은 사람들이 이 스룹바벨과 예수아란 말이에요. 이 사람들이 다시 성전을 재건하면서 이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의 말을 듣고 아멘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이 생기잖아요. 담대함이 생기잖아요.
그 담대함으로 이 성전을 짓기 시작하고 이 담대함으로 해가지고 뭐랄까 오늘 나오는 이 다리오 왕에게 항소를 올렸단 말이에요. 우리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조서를 한번 보십시오. 옛날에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 땅에 왔고 성전을 이렇게 지으라고 했습니다 하면서 조서를 올렸더니 다리오 왕이 다 봤더니 사실이더란 말이죠. 그래서 일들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담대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어제도 우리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오후 예배 다 앉아서 말씀드렸잖아요. 옛날에는 도배를 하는데 벽에다 전부 다 딱 붙여가지고 도배가 떨어지지가 않아. 막 도배지를 떨어뜨리면 이게 떨어지지 않아. 근데 요새는 이게 다 떠가지고 있어서 뜯으면 그냥 훅훅훅 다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면, 보혜사 성령께서 은혜를 주시면 이 말씀이 이 옛날의 벽지처럼 딱 붙어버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말씀이 능력이 되어지고 역사가 되는, 그때부터 이 벽지는 종이 쪼가리가 아니고 벽에 붙어있는 벽이 되는 거예요. 벽이. 그래가지고 막 그냥 아무리 이렇게 해도 그 바람이 불고 오면 해도 집이 무너지지 않는 이상은 이 종이가 떨어지는 일이 없는 것처럼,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딱 붙으면 믿음의 담대함을 얻어서 세상을 이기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의 큰 역사가 이루어져 가지고 이제 성전이 재건이 완공이 되어졌는데, 그들과 함께 그 다음에 또 이 제사장 장로들이 열심을 하는데 하나님이 또 도와주시니까 형통케 하더라. 그래서 우리나라 속담에 이런 얘기 있잖아요. 하늘은 돕는 자를 돕는다. 예, 열심히 하려고 하는 자를 하늘은 도와준다 그러잖아요. 하나님도 똑같아요. 우리가 믿음으로 막 열심히 달려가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은혜를 구하고 이런 사람에게 축복하시는, 성령이 은사를 주어도 기도에 응답을 해도 하나님 앞에 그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에 본문 말씀 보면 이렇게 보세요. 다리오 왕 6년 아달월 3일에 성전이 완공됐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오늘 저 보면 538년에 고레스가 칙령을 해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돌아와 가지고 2년 후에 이제 기초석을 놓고 이방인의 방해로 14년 동안 건축이 안 되다가 520년에 성전이 건축을 시작해서 다리오 왕이 이제 성전 건축해라 그리고 성전 건축하는데 그 강 서쪽에 있는 세금을 가지고 성전 건축하는데 도와줘라, 써라 그랬더니 막 이스라엘 백성도 열심히 해가지고 성전을 4년 만에 건축해. 예, 성전을 4년 동안 요새도 이 공사 방법이 빠른데도 뭐 이렇게 잘하는데도 몇 년씩 걸리잖아요. 그런데 이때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4년 동안 성전을 지어서 완공을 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보면 뭐가 나오냐면 기가 막힌 사실이 나오는 거예요. 그거 보세요. 다리오 왕 6년 아달월 3일이고, 아달월 3일. 아달월 3일이라는 것은 뭐냐면 아달월이 3월인데 아달월 13일 날 열흘 차이에. 그러니까 이제 횟수는 다르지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에스더서 있잖아요. 에스더서에 에스더는 고아잖아요. 에스더는 고아인데 그가 쉽게 말하면 에스더는 고아인데 이 삼촌이 데려다가 딸처럼 키워가지고 시집을 보냈는데 왕한테 시집을 보낸 거예요. 그래가는데 이 둘째, 쉽게 말하면 권력의 2인자, 요새로 말하면 국무총리 같은 사람, 이 사람이 하만인데 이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다 죽이려고 한 날이 바로 아달월 13일이에요. 그러니까 그런데 그날이 하나님의 도와 막 이스라엘 백성이 그다음에 에스더도 일어나 가지고 막 금식을 3일씩 하고 이스라엘 백성도 금식을 3일씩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모여 있고 막 그냥 하나님 막 왕한테도 조서를 올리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 하나님이 도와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모르드개가 죽을 장대에 하만이 달려죽고 하만의 부족들이 이스라엘을 죽이려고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 의해서 하만의 부족들이 죽은 날이 바로 저 아달월 13일이에요. 그러니까 열흘 차이. 이게 부림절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림절에 뭐가 이루어졌더라? 부림절이 13일인데 부림절 열흘 전에 성전이 완공이 돼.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와 축복의 역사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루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부림절에 구원이 있던 것처럼 성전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이스라엘 백성이 일으킬 것을 약속해 주신 그런 말씀이에요. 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성전만 다 짓고 끝나는 게 아니라 기쁘니까 하나님 앞에 봉헌식을 해주잖아요. 봉헌식을. 요새는 막 우리 교회도 이 3층도 사고 지하도 샀는데 입당식 하면서 입당은 했는데 봉헌식은 못해서 빚을 다 갚아야 하나님 앞에 드리는 봉헌식이 되잖아요. 막 빚이 있으면 아직 그거는 봉헌식 하는 거 아니거든요. 다 갚아야 봉헌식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건축을 하고 이제 하나님 봉헌식을 하는데 수소 100마리, 수양 200마리, 어린 양 400마리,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 12지파니까 한 지파에 한 마리씩 해서 염소 12마리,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속죄제를 드리는 거예요. 벌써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냐면 너무너무 14년 동안 가난해졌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돌아와 가지고 2년 만에 성전에 기초석을 놓고 예배를 드리면서 시작할 때 그때는 막 여기에서 100마리 수양, 수소 100마리, 수양 200마리 드리는 것이 아니고 소를 막 2,000마리씩 막 드렸고 양을 7,000마리 막 3만 마리씩 드렸다. 그런데 어마어마하게 막 하나님 앞에 그렇게 유월절을 맞춰서 예배를 드렸는데 이제는 고작 성전을 건축하고도 수소 100마리, 그 다음에 수양 200마리, 그 다음에 어린 양 400마리. 이 뭐 너무너무 그때 막 14년 전에 그렇게 뭐 잘 나갈 때 하나님 앞에 성전을 건축했더라면 축복의 역사가 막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역사하셨을 텐데 어려운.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축복인 것은 이렇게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성전을 건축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을 그대로 순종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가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데는 건강하게 살 때도 있고 어떤 데는 또 몸이 약할 때도 있고, 그죠? 그 다음에 또 어떤 데는 또 일들이 잘 될 때도 있고 또 일들이 안 될 때도 있고 어떤 데는 또 돈이 있을 때도 있고 돈이 들어올 때도 있고 또 돈이 안 들어올 때도 있고 또 어떤 데는 자손들이 자녀들이 또 좋은 소식을 줄 때도 있고 자식들이 또 좋은 소식을 안 줄 때도 있고 우리는 항상 이렇게 파도치듯이 들락날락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잘 될 때는 잘 될 때든지 어려울 때는 어려울 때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달려가면 그게 축복이라는 걸 깨닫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 붙잡고 잘 될 때는 붙잡고 달려가면 계속해서 잘 되는 것이고 어려울 때도 참 내가 어렵다 힘들다 그러지만 하나님 말씀 붙잡고 달려가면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 바로 오늘 마지막 절에 있는 18절에 보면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사장들은 자기 분반대로, 레위인들은 자기 반차대로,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모세 오경, 레위기에 기록된 대로 그들이 다 하나님을 섬겼더라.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말씀으로 달려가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권능이 우리 성도들에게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학개를 통해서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을 약속했습니다. 너희가 이 성전을 건축해라. 힘들지만 돈이 없지만 산에 가서 나무를 베어와라. 그래서 그들이 나무를 베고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성전을 건축하고 할 때에 다리오 왕의 조서가 내렸습니다. 이 세금을 가지고 나라가 성전을 짓는데 지원해 주겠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로 4년 만에 건축이 되었고, 하나님이 학개서와 스가랴를 통해서 주셨던 사방의 온 세상의 사방의 돈이 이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오게 하겠다고 하셨던 그 약속의 축복과, 또 아버지 하나님, 이 성전의 영광이 옛날 솔로몬의 성전의 영광보다가 갑절이나 하겠다고 하면서 너희가 이 성전에 와서 예배를 드릴 때마다, 하나님을 섬길 때마다 만나주고 응답해주고 축복해주고 기도에 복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예루살렘의 아버지 하나님 노인들이 평안히 노후를 마치겠다고 하신 것처럼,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삶에 풍족함이 있고 일찍 풍토병이나 여러 가지 병으로 죽지 아니하고 장수하는 하나님의 축복을 약속했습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의 삶 속에도 그렇게 믿음으로 달려가서 이 축복이 우리 성도들에게 있도록 하늘문을 열어 축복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도 김성자 권사님 비전 씨앗 헌금을 드립니다. 주님 축복하시고 은혜 베푸시고 성령의 도우심과 큰 구원의 역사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